이끼 낀 징검다리를 건너는 것처럼 미끄러지기 쉬운 우리 인생길에 우리 하나님께서 강하고 어, 크신 팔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어, 우리를 지켜주신 그러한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 성경의 모든 기도를 요약을 하게 되면 예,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좀 엉뚱한 상상을 해봤습니다. 아, 그래서 그 기도로 성경의 기도에 대략 이런 것들이 그 모든 기도의 요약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God, you are good. 어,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I need help. 저는 도움이 필요합니다. So do they. 그들도 도움이 필요합니다. Thank you, Lord. 주님 감사합니다. 바로 이 시기에 우리가 이 기도가 필요한 것이 아닌가. 제가 영어로 읽으면 여러분들이 한국말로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우리 읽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God, you are good. I need help. So do they. Thank you, Lord. 네, 모든 것이 잘 될 것입니다. 네. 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불안하고 두려우시죠. 네, 오늘 이게 그 부분이 나타났네요. 네. 어, 많이 조심하고 어, 충분히 주의하고 어, 지나칠 정도로 예방해야 되지만 너무 불안해하거나 어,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치게 된다고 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방을 위해서 지켜야 될 것은 철저히 지켜야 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것을 더 철저히 믿어야 됩니다. 역대상 이십일 장 십이 절에 보게 되면 전염병을 여호와의 칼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당시에 재앙, 하나님이 칠 때 전염병이 있었죠. 어, 출애굽하게 될 때도 열 가지 재앙 가운데 가축에 전염병이 도는 것들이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도 전염병이 재앙으로 마지막 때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여호와의 칼이라고 그랬어요. 여호와 하나님의 칼이 우리를 향하겠어요.
역대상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령하시매 그가 칼을 칼집에 꽂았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칼을 칼집에 꽂았다는 얘기는 바로 그 전염병을 그치게 했다는 이야기죠. 신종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가 언제 그칠까요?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여기 한 제단을 쌓으리니 그리하면 전염병이 백성 중에서 그치리라 하니. 그랬습니다. 제단을 쌓으면 전염병이 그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의학적으로 의사들의 소견은 에, 뭐 나름대로의 근거를 가지고 논리적으로 설명하겠지만, 저는 목사이기에 성경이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은 제단을 쌓으면 전염병이 그치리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단을 쌓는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거죠. 오늘날로 얘기하게 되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 드리는 것을 제단을 쌓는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나님이 전염병을 그치게 하셨는지를 보겠습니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제단을 쌓을 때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서 응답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번제의 단을 쌓는다는 말은 기도의, 기도의 제단을 쌓는다는 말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불로 응답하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이 불로 응답하시며 코로나 바이러스는 그치게 됨을 믿습니다. 우리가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될 때 이 신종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가 물러가게 됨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더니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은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든지 주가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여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이 하늘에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말씀을 성경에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이 환난 가운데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하나님 앞에 주 앞에서 기도하게 될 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 환난 가운데 주께 부르짖으면 우리를 들으시고 건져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염려할 때가 아니라, 정죄할 때가 아니라, 두려워할 때가 아니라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마치 이번 주 수요일부터 재수요일이 시작이 되고, 어, 사순절 기간이 됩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그냥 그야말로 절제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 어디 많이 다니기도 그렇고 외식하는 것도 좀 꺼림칙해지고, 어, 그래서 침잠하여 조용히 주님 앞에 깊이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 그런 기간이 될 것 같습니다. 기도하지 않을 수 없는 기간이지 않습니까? 이 기간 동안에 오늘 나눠드릴 사순절 묵상집을 여러분이 손에 들고 기도에 깊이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다른 때는 너무나 분주하고, 어, 또 이런저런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은 이제 우리의 많은 것들이 제약이 받기 때문에 우리의 시간을 이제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들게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불안 가운데서 치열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습니까? 과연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지 않습니까? 한국교회가 새로워지는 계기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한국교회를 향해서 하나님의 뜻이 있을 텐데 그것을 감당하지 못했던 많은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이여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경성하여 깨어 기도하게 하셔서 우리를 정결케 하여 달라고 우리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성전을 향한 손을 펴서 무슨 기도를 하든 무슨 간구를 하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신다고 했습니다. 손을 펴서 우리의 죄악을 사하여 달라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됩니다. 손을 펴서 우리의 곤고함을, 우리 마음의 두려움과 불안을 도와달라고, 그 마음의 평안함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셔야 됩니다. 손을 펴서 주님만이 내 마음을 아시오니 내 마음을 어루만져 달라고 기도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 어두운 시간들이 지나면 한낮의 태양과 같은 밝은 빛이 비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만 할 수 있다면 아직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악한 영들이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믿는 자들은 거룩하게 될 것이며 한국교회를 하나님이 정결케 하실 것을 믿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문제에 부딪히게 되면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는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내 힘으로 컨트롤할 수 없다면 하나님이 하시면은 붙잡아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오늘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는 믿는 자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어떻게 하냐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해야 되는 것, 가장 먼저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불안보다도 기도가 먼저 앞서 나가야 됩니다. 두려움보다도 기도하는 무릎이 먼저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연일 매스컴에서 신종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대해서 어, 예, 방송을 합니다. 사람들의 불안과 두려움을 상품으로 소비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많은 시청자의 눈들을 끌어모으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그냥 알려주는 정보 이상으로 우리의 마음에 두려움을 심어주고 있지는 않습니까? 불안하고 두려운 때는 불안해하시고 두려워하시는 게 아니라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더 이상 확산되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기를 바랍니다. 의사들이 뭐라고 하던 전문가들이 뭐라고 하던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몇십만 명이 된다 하더라도 아, 어쩔 수 없구나가 아니라 하나님 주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더 이상 하나님의 확진대, 확진자들이 나오지 않게 하시고 이 나라를 지켜달라고 한국교회가 이걸로 인해 신천지로 인하여 하나님이 약해지지 아니하도록 더 이럴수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게 해달라고 우리가 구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질병에서 우리를 건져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출애굽기 십오 장에서 여호와 라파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 그랬어요. 바로 우리를 가리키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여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이 땅의 신종 코로나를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시고 평안과 진실이 이 땅에 풍성하게 되기를, 그렇게 될 수 있기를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이사야서의 말씀을 인용해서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하나님의 전은 기도하는 집입니다. 우리 교회는 늘 기도하는 교회였습니다. 이런 어려울 때 우리 교회는 더 기도해야 됩니다. 불안해하기보다는 먼저 기도하고 두려워하기보다는 먼저 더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Pray first. 기도는 최후의 수단이 아닙니다. 가장 먼저 하는 게 기도입니다. Pray first. 기도를 먼저 하세요. 어, 우리가 두려움보다도 기도가 먼저 나가야 돼요. 우리에게 불안보다도 기도가 먼저 나가야 돼요. 기도하면 소망이 있습니다. Pray most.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그렇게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도 큰 일을 앞두고는 간절히 기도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의 사람과 씨름을 하게 됩니다. 밤새도록 씨름에, 씨름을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이제 놓으라고 그래도 놓지를 않으니까 날이 밝아올 때 이 하나님의 사람이 환도뼈, 엉덩이 밑에 그 뼈를 갖, 넓적다리 뼈를 갖다가 쳐서 환골되었습니다. 그것이 벗어나 위, 위골되었습니다. 그렇게 될 때 그게 부러졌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놓지 않고 나를 놔달라 그러고 안 놓으면서 나를 축복해 주지 않으면은 내가 놓지 않겠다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결국에 그의 이름이 야곱, 발꿈치를 잡았다는 야곱의 뜻에서 이스라엘 하나님과 더불어 이겼다라고 하는 놀라운 이름을 받게 되고 그것이 바로 오늘날 한 나라의 이름이 되지 않았습니까? 간절히 어떤 위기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 그 위기를 지나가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더 큰 은혜와 복을 우리에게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pray first, pray most. 어려울 때 먼저 기도하시고 간절히 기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두려울 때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나? 또 하나를 말씀을 드립니다. 담대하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평소에는 조용히 나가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기도드립니다. 그러나 이런, 어, 이렇게 그 우리나라의 위기 상황, 뭐 이게 그냥 전염병만의 건강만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어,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큰 타격을 입게 되고 이렇게 모여, 모이게 되면 혹시나 또 감염될지 몰라서 모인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교회들이 이렇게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럴 때 주눅 들면 안 돼요. 이와 같은 위기 상황 속에서는 더 담대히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존 웨슬리라고 하는 분을 아시는지요? 존 칼빈이 장로교, 어, 교리를 집대성했다면은, 어, 존 웨슬리는, 어, 감리교 교리를, 신학을, 어, 집대성한 분입니다. 어, 우리 교단이 속해 있는 성결교도, 어, 이 존 웨슬리의 신학적 전통을, 에, 따르고 있죠.
한 번은 이 존 웨슬리가 어, 그 대서양을 배를 타고 건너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는 선실에서 어, 성경책을 읽고 있었는데 갑자기 배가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풍랑을 만나게 된 것이죠. 배가 요동을 치고 갑판에 사람들이 나와서 막 뭐라고 소란합니다. 선원들도 막 분주하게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그 옆에 있던 존 웨슬리의 친구였던 클라크 박사라고 하는 분이 무슨 일인가 싶어서 이제 밖에 나가서 어 이렇게 보니까는 어 풍랑이 너무 심해서 좀 위태해지게 되고 항로를 이탈했다고 막 걱정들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선실로 돌아와서 친구였던 웨슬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아, 이봐, 어, 지금 이 배가 풍랑을 만나서 조금 위험하게 됐고 항로를 이탈했다고 하네. 성경을 읽고 있던 웨슬리가 성경책을 딱 접더니 바로 선실 바닥에 무릎을 꿇는 겁니다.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을 하죠. 이 클라크 박사가 그 기도를 갖다가 듣고 자기의 일기장에 바로 이 웨슬리의 기도를 적어놓은 것이 있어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어디서나 다스리십니다. 만물이 복종해 하나님의 뜻을 이룹니다. 하나님은 바람을 붙잡으시며 물 위에 앉으시며 왕으로 영원히 다스리십니다. 바람과 파도에게 명하소서 그것들이 순종하리이다. 그래서 저희를 안전한 항구로 인도하소서. 아주 짤막한 이 기도를 하고 다시 꿇었던 무릎을 펴고 다시 성경을 읽기 시작합니다. 어, 그러자 어, 이제 갑판에 나간 어, 클라크가 보니까 바다가 그새 그 짧은 순간에 잔잔해진 것을 보고 오! 어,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셨다고 어, 너무나 기뻐서 어, 이제 다시 선실로 돌아와서 이봐 웨슬리, 어, 난 우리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셔서 어, 이 지금 바람이 잔잔해져서 어, 또 항로를 제 항로를 찾아서 가고 있다고 하네 하면서 얘기하는데 아, 웨슬리는 어, 쳐다보지도 않고 아무 말도 없는 거예요. 바로 웨슬리는 자신의 하나님의 기, 하나님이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응답을 너무나 당연한 것으로 생각해서 뭐 그거 갖고 왜 이렇게 하나라는 식으로 어, 이렇게 지나갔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얼마나 담대하십니까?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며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이것이 아무 일 없이 지나갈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믿음이 있습니까? 저는 웬만한 믿음을 가진 우리 성도들이라면 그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우리를 지켜주시면 이런 위험 가운데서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안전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 일이 지나가는 것이 야, 기도해서 어 다행, 그게 아니라 너무 당연하듯이 그냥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이 시절을 우리가 걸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이러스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할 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세요. 하나님이 모든 걸 주관하시는 거예요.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시면 됩니다. 성경에서 가장 담대한 기도를 찾으라면 저는 여호수아 십 장에 나타난 여호수아의 기도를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여호수아와 그의 군대가 아모리 사람들을 쫓아갑니다. 이제 승리, 승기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진멸해야 되는데 어, 이, 예, 조금 있으면 날이 어두워지게 되는, 그때는 전쟁이 어두워지면 전쟁을 못했거든요. 어, 그래서 어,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 여호수아가 어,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하죠. 태양아, 너는 기브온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하라. 그리할지어다. 어, 이런 기도를 했어요. 이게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그런가 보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어요. 이런 담대한 기도가 어디 있어요? 아니, 태양을 향해서 너 거기 머물러 있으라고. 그 태양과 달이 같이 움직이니까 달도 너도 그렇게 하라고. 이렇게 그것도 속으로 기도하면 덜 창피하잖아요. 그렇게 안 하고 좀 금방 해가 지더라도. 그런데 그걸 외쳤어요. 모든 백성들이, 군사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이렇게 외치는 기도를 했어요. 도대체 무엇이 그 여호수아의 마음에 이런 담대함을 줄 수 있었을까? 어떻게 태양을 향해서 멈추라, 머물러 있으라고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생각해보면, 제가 한번 여호수아의 마음에 들어가 보지 않아서 모르지만 곰곰이 어떻게 이럴 수 있었지? 라고 생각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여호수아가 하나님이 태양을 만드셨는데, 하나님이 달을 만드셨는데, 그것을 만드시고 만드신 하나님이 잠깐 머무르게 하실 수 있지 않나. 그것도 만드신 하나님이라면 또 태양을 머무르게 하실 거다. 그렇게 믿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담대하게 기도하게 됐대요. 하나님이 뒷수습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말 그것이 야살의 책에 중천에 머물렀던 그 시간의 차이, 그걸 기록이 되어 있다 그러죠. 야살은 이스라엘의 역사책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이게 못 믿어질 하면은 그 역사책을 찾아봐라. 그 역사책에 그게 기록이 되어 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절개는 어떻게 됐냐면 여호와께서 이 엘리, 이 여호수아의 이 기도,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날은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앞으로는 태양 머물어라 그래도 머무르지 않을 거예요. 성경에 앞으로는 그게 없을 거예요. 처음 전무후무한 그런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이 모르는 사람처럼 나아가지 마십시오. 우리는 하나님 아저씨한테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기도하러 나가게 될 때 무단 침입하는 것처럼 나가지 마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갈 때 담대하게 나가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담대히 나간다는 건 뭘까요? 큰 소리로 기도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죠. 그것을 갖고 나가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태양을 멈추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두려움의 먹구름이 사라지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담대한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기회에 이만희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악한 영이 사로잡혀 있는 이 신천지가 무너지고 신천지에 미혹된 영혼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대구와 청도를 비롯한 우리 국민들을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지켜달라고 우리 믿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지 않습니까? 한국교회를 지켜달라고, 우리 교회를 지켜달라고, 악한 자가 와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지지도 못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지 않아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어떻게 기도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오게 될 때 힘을 잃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우리를 해하지 못하도록 하실 능력이 있으신 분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들입니다. 생각해보니 하나님은 우리를 편애하시고 편파적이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에만 귀를 기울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담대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확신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담대하게 기도할 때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른 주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덧 친숙해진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물끄러미 생각하고 바라보면서 느껴지는 것이 있었습니다. 하루가 더 길어져야 할 이유는 없지만 우리의 믿음이 더 깊어져야 될 이유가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우리 함께 기도해요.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은혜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많이 흔들립니다. 하나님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두려움과 불안이 마음을 주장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두려워하기보다 먼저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히 이 바이러스가 물러가기를 위하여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시고, 담대하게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이여, 이 불안과 두려움이 물러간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평안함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고서는 살 수 없기에 예배하러 나왔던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불안에서 나오지 못한 우리 성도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있는 곳에서 인터넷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